오늘은 노을이 멋진 곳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길이 굉장히 멋있는 길인데 겨울이 되니까 나무들이 이렇게 그냥 잎을 다 떨어뜨려 가지고 스산해 보이기는 하는데 겨울에 이 스산함도 나름대로 멋이 있어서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제가 생각하고 갔던 곳이 사유지 캠핑 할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거기가 문을 닫고 안 하더라고요. 그 옆에 또 다른 데가 있다 그래서 갔더니 거기는 좁고 옴닥옴닥 해가지고 아닌 것 같아서 나와갖고 지금 헤매고 다니고 있어요.
전방에
어선 비행장이라고 하는 데를 지금 가는 길이에요. 전에 들었던 기억이 나서 찾아서 가는 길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지만 딱히 <laughs> 뭐가 없을 것 같아.
일 킬로미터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목적지 보이는데 어디로 들어가는지. 일로 들어가나 보다. 음, 어디 일로 한번 가볼까? 오, 근데 좀 그러네요. 뭐야, 진짜 여기 아무나 못 들어가는 길이네요. 근데 저 차들 저기 어떻게 들어갔지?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가만 있어봐. 이게 그냥 갈 일이 아니다 이게. 어선 비행장 얘기들 많이 하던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응? 가는 길이 없구만. 오늘 진짜 와, 일로 가는 게 아니구만. 물은 얼어있고. 아니 근데 저 비행장은 어떻게 들어가냐고. 들어갈 데가 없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지만 <laughs> 아, 나 진짜. 저는 여기서 그냥 잘래요. 뭐 여기 뭐 들어올 사람도 없을 거고 들어올 차도 없을 것 같고. 이거 봐, 이거 봐.
저것 좀 봐. 저렇게 날아다니는 비행장이 있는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냐고. 저는 여기 있을랍니다. 아, 멋있네요. 분위기는 너무 좋아. 바닷가 노을 보러 갔다가 들판 노을 봐. 저 비행기 날르는 거 봐, 저. 응? 저거 저거. 들어가는 길이 있을 텐데 지금 제가 못 찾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있을래요. 이 뒤에는 어떻게 생겼나 봅시다. 어차피 차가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해요. 여기 분위기는 아주 좋습니다. 찾던 곳이 아닌 엄한 데 왔지만 너무 멋진 곳이에요. 아무도 없습니다. 논뷰예요. 논뷰. 여기는 얼음도 얼고 저 위에는 찻길인데 차 전혀 안 다니고 저 올 때도 저 한 대만 왔거든요. 아, 여기다가 저거 쳐야 되겠다. 가림막을 쳐야겠어요. 지난번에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후면 텐트하고 등이난로 가져왔거든요. 고구마도 싸오고. 근데 또 못 먹겠네요. 오늘 저녁에는 소고기 살치살 조금 구워서 먹고 된장찌개를 끓여서 밥을 먹으려고 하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됐거든요. 헤매고 다니느라고 시간만 갔어요. 된장찌개는 미리 끓여 놓고 이제 고기 구워 먹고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고기 없어도 되겠다. 맛있다. 마늘 대충 썰어서 넣어요. 소금하고 저거 고춧가루만 조금 뿌려서 고기 먹는데 같이 먹으려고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작은 딸이 준 꽃감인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요. 제가 꽃감을 좋아하거든요. 음. 지난주에 너무 예쁜데 너무 좋은 데에서 잘 지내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노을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영상 찍지는 않았지만 모임을 거기서 한번 해가지고 당연히 있겠지 하고 갔더니 문을 닫은 거예요. 어떡하지 하고 이제 다른 데를 또 갔더니 하지 말라고 써놓은 데에서도 막 텐트 치고들 막 이러고들 어, 사람들이 있어서 이제 자리는 있었어요. 자리 있어서 잠깐 대놓고 있다가 아무래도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 다른 데로 가자. 두 군데를 생각하고 있다가 이쪽으로 왔는데 억센지 갈대인지 이제 막 많고 많으면 너무 좋거든요. 아, 저기를 왜 못 찾는 거야. 음, 보여요. 저, 저기. <laughs> 근데 진입로를 지-, 지금도 몰라요. <laughs> 차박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노지 차박을 즐겨하는 사람들은 사람 많지 않고 이런 데 좋아요. 화장실이 없으면 안 되는 분들은 안 되죠, 여기가. 화장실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 다, 음, 해결이 가능한 저희 같은 사람들은 너무 좋아요, 여기. 알지 못하는 곳에 와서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차박을 다니지 않는다면 경험하지 못할 일이죠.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이제 이러저러고 이랬다니까 우리 큰애가 논 가운데 있는 줄 알고, 엄마 땅은 얼었지? <laughs> 야, 논이 아니고 논뚝이야, 논뚝. 그때 그럼 다행이고. 지난번에 다음 주 어느 시간에 어떤 시간이 저한테 주어질지 모르지만 기대한다고 제가 그랬었거든요.
저는 이제 이남 사녀의 여섯째고 제 위로 다섯 명의 형 누나가 있죠. 엄마 아빠가 뭐 사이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또 여섯이 됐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이 안에가 더웠었어요. 끄면, 히터를 끄면 춥겠고 안 끄면 덥고, 그래서 위에 썬루프 문도 조금 열어놓고 있고 그랬는데 날씨는 오늘 푹한 것 같아. 어, 새소리 난다. 나가봅시다.
아침 풍경이에요. 화성 어딘지 모르지만. 오! 새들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우와. 여기가 논이라서 쟤들은 뭐 먹으러 왔나 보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늪지인 것 같아요. 늪지. 요 안에는 물이에요. 물이고 그 너머도 또 물이고 또 물이고 이래요. 그러니까 늪지 같아. 맨날 밤붕이 혼자 저렇게 있어. 늪지라서 억새풀이 많아요. 물은 꽝꽝 얼었어요. 오늘 날씨 따뜻한데 제가 추위를 많이 안 타는 것 같아. 이러고 다니면서부터. 날씨가 잔뜩 흐려서 분위기가 몽환적인 분위기예요. 걸려서 노을이 저쪽 산에 걸려 있었거든요. 그럼 오늘 이쪽에서 반대쪽인 이쪽에서 해가 떠야 되는데 완전 잔뜩 흐려가지고 뜰 기미가 안 보이네. 이거 밟으면 재밌잖아요. 부셔지는 느낌. 든든합니다. 밤붕이 보면. <laughs> 오늘 아침에는 어제 작은 아이가 사준 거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저런 전자레인지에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건 전자레인지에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집에서 제가 샤브샤브용 고기가 남았는데 샤브샤브를 안 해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녹여서 뭉쳐가지고 육전을 했어요. <laughs> 근데 먹을만해요. 이 만두는 데펴서 먹어야 될 거예요. 이 만두가 좀 특이한 걸 알던데 일반 만두가 아니고. 어떻게 먹어야 되지? 한번 프라이팬에다가 한번 눕혀봐야 되겠어요. 맛있으면 더 데펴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 해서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썰어왔어요, 집에서. 칼국수 먹으면서 남은 것도 싸온 거예요. 그 올리브유에다가 레몬 좀 넣고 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게 여기다가 닭가슴살을 올려서 먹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고기가 있어서 제가 닭가슴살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보려고요. 하나씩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만두가 예사만두가 아니네? 얘를 곁들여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원래 접시에다가 이렇게 얌전하게 놓고 요 파를, 양파 파무침을 가운데다 이렇게 놓는 건데 그냥 저는 대충 먹어요. 여기 후라이팬에다 놓고 먹으면 뜨거운 게 이제 오래 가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 저 앞에 나무가 큰 게 두 개나 쓰러졌어요. 여기서 저 나무가 왜 쓰러지지? 산에 가다 보면 쓰러진 나무들이 그 소나무가 뿌리가 약하대요. 그러니까 나무들 쓰러진 거 많이 보는데 여기서는 딱히 쓰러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쓰러졌네. 이제 정리를 부지런히 하고 어선 비행장을 못 가고 이렇게 한적한 데서 아주 잘 보냈어요. 어섬이라고 따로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들렀다 가도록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되겠어요. 지금까지는 급한 거 없이 완전 느긋하게 놀며 쉬며 막 이랬는데 갑자기 목적지가 생겨가지고 마음이 바빠졌어요.
이제 날이 조금 밝아졌어요. 저 구름 속에 저 해가 보여. 꼭 달처럼 흐리게 동그랗게 보여요. 생각도 못한 노지에서 아주 잘 쉬고 갑니다. 너무 괜찮았어요. 이제 어섬이라는 곳으로 내비를 찍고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어섬이 이리 들어가는 건가 봐요. 이리 들어가는 건데 닫혀 있나 봐. 그래서 못 찾은 닫혀 있어서 당연히 여기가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쳤거든요. 이리 들어가는 거네. 음. 어섬 비행장 이리 들어가는 거였어요. 근데 문을 잠가 놓은 거지. 관계자들만 들어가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 걸 그렇게 찾았으니 찾아질 리가 없죠. 이제 어섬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대체 어섬이 어딘가 뭔가 <laughs> 궁금해. 여기서 우회전해서요. 목적지 부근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캠핑장 옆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오, 오, 낭떠러지 같아. 어, 뭐야? 이게 어섬이야? 헐. <laughs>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큰일 났네. 차 돌리는 게 문제네. 괜히 올라왔군요. 나무를 심어놔서 간신히 돌렸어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